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오늘도 톡방 열려 있습니다. 현재 양시장 파란불 켜면서 하락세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파이브스타 모바일 전문가죠. 강성현 대표님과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현재 양시장 하락세 이어가고 있는데요. 현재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코로나 확진자 수가 사흘 연속 삼만 명대를 기록하면서 진정세가 보이지 않는데요. 지난 삼 일부터 진단검사 체계가 자가진단 중심으로 전환됨에 따라 진단키트 업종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가진단키트 수요가 늘어나면서 코로나 팬데믹 초기 때 나왔, 나왔던 그 마스크 대란처럼 자가검사 키트 대란이 일어나는 게 아니냐는 우려감도 나오는데요. 어, 현재 온라인에 판매 중인 자가검사 키트 가격도 급증하면서 관련주 투자 심리도 과열권으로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수젠텍 그리고 뭐 미코 바이오메드, 경남제약, 어, 이런 관련 종목군들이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 변동성이 심한 구간인 만큼 투자자분들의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특징 업종으로 진단키트 관련주가 강세 흐름 나타내고 있다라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후장 투자 전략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네, 시총 상위주 중심으로 지금 대부분 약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뭐 코스피에서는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화학 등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 넘는 하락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에서는 검찰 수사 악재가 나오는 에코프로비엠을 중심으로 시총 상위주들이 하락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지수로만 본다면은 일월 시장 하락으로 가격 조정은 충분히 일어났다 생각합니다. 근데, 어, 시장에 아직까지 악재가 많이 남아있고 공포 심리가 남아있는 만큼 작은 거래에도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는 구간인데요. 음, 기업을 가치적인 측면으로 본다고 하면은 현재는 충분히 매력 있는 구간인 만큼 매도보다는 매수 혹은 관망이 적절한 대응이라 생각되고요. 사 분기 실적 시즌인 만큼 호실적 업종이나 종목 중심으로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 수가 그 계속 늘고 있는데요. 어, reopening 섹터가 어, 가격 조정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유를 가지고 조금 모아가는 관점으로 본다면은, 어, 이 역시 좀 나중에 좋은 수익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강성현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 오인오색 파이브스타의 투자 전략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파이브스타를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시면 다양한 정보들 얻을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